경각심을 가지되 짜증내지 말고 느긋한 마음을 가지고 토끼몰이를 해야 돼요, 지금.
아, 음.
예, 그래서 이 불확실한 상황을 빨리 끝내야 돼요.
토끼몰이. 사냥의 주체가 우리가 된다.
윤석열의 항문 검사가 임박했습니다. 법원이 현직 대통령 최초로 윤석열의 영장을 발부해 통신 내역 다수를 경찰이 확보했습니다. 오늘 뉴스원 취재를 종합하면 공조본은 법원으로부터 통신영장을 발부받아 윤두창의 통화 내역을 확보해 분석하고 있습니다. 공조본에는 경찰, 공수처, 국방부가 참여해 내란 사태를 수사하고 있으며 통신영장은 경찰이 신청한 뒤 공수처가 청구해 법원이 발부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다만 해당 통화 내용은 비화폰 통화 내용이 아닌 일반 폰 통화 내용인 것으로 전해집니다만 범죄자 윤석열이 다른 공범들과 수많은 통화를 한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경찰이 조만간 체포영장을 치겠구나 싶은 느낌도 듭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최상목도 권한대행을 노리는지 중요한 걸 폭로하기도 했는데 관련해 여러분들께 힘이 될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국민들도 경각심을 가지고 언제든지 모일 수 있게 필요할 때 음. 그렇게 이제 준비를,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고요. 집회에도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고요. 그렇게 해서 최단기 안에 이 불확실한 상황을 끝내야, 혁명적 상황을 끝내고 탄핵을 관철해야 돼요.
네.
그렇지 않고는 이게 대한민국이 너무 깊게 멍들 것 같다.
네.
국힘당이 이제 분열하는 것은 필연적이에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이익 때문에 그 당을 하고 있는 사람들인데 음.
네.
서로 간의 이익이 상충하는 단계에 지금 들어가고 있거든.
네네.
음. 원래 도둑질, 도척이라는 유명한 중국 춘추시대 도척이라는 강도단 두목이 그 오도라는 게 있어요.
네, 도둑놈이.
도, 강도질 도둑질에도 도가 있냐 할 때 도 없이 어떻게 강도라도 성공하겠냐.
<laughs>
어.
이제 그게 이제 다섯 가지 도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용, 용감할, 용감하다는
유명하죠.
아, 용감.
용은 이제 도둑질하러 들어갈 때 제일 먼저 들어가는 그게 용이에요.
네. 예.
음. 그다음에 빠져나올 때 제일 늦게 나오는 거.
음.
그게 의야, 의.
음.
음.
옳을 의.
<laughs>
이제 거기서 인, 어질인이 있는데 어질인이 도둑질한 재물을 공평하게 나누는 거.
나누는 거.
<laughs> 그게 인이에요,
<laughs>
어, 어.
인. 근데 그 밖에도 이제 가치 있는 물건이 있다 없다라는 게 성.
예, 예. 음.
음.
그다음에 이번 거사가 성공할지 실패할지를 잘 예측하는 게 지.
음.
그렇게 해서 오도가 있어요. 도척의 오도.
어.
근데 이제 장기적으로 볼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도둑질한 재물을 공정하게 나누는 거예요. 인. 음. 인이 제일 중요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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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그, 그 문제가 생길까? 이익이 상충이 생기면 경각심을 가지되 짜증내지 말고
그렇지. 그렇게
아,
느긋한 마음을 가지고 토끼몰이를 해야 돼요, 지금.
음.
예, 그래서 이 불확실한 상황을 빨리 끝내야 돼요.
토끼몰이. 사냥의 주체가 우리가 된다. 바뀌었다라는 게.
국민들이 함께 하는 거예요, 지금.
음.
네, 공감합니다. 그리고 어나바는 요즘 상황을 어떻게 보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달 전만 생각해도 윤석열은 탄핵, 체포 위기 이 국면을 생각하지 못했는데 현재 윤석열은 탄핵된 상황이고 민심은 완벽하게 기울었습니다. 이 갤럽 조사는 단순하게 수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언론들이 박근혜 시절에 비해서 그 화력을 십 퍼센트도 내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관련 단독 보도도 별로 없는 것은 아직 윤석열과 김건희에 대한 캐비닛을 조중동이 열지 않고 종편에서 버티고 있는데도 이 정도 격차가 난 겁니다. 그냥 저는 나이반 게 아니라 정권 교체를 당하고 이 년 반 동안 기다렸던 순간이 거의 코앞까지 다가와서 방심만 하지 말아야지 생각이지 이거는 그 이상 그 이하가 아니라 봅니다. 지금 저쪽 정찰하면 죽을 맛이지 뉴스도 안 보고 멘탈이 나갔습니다. 이 지지율 격차는 보수층이 응답을 안 해서 이 정도 격차가 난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현재 힘드시다면 기적적으로 여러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왔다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힘을 내시길 응원드리며 언알바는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